예, 중간에 촬영하다가 어, 잠깐 전화기가 끊겨가지고요. 전화가 와서 죄송해요. 제가 끊고 그냥 두 개를 올릴게요. 다시 찍지 않고요. 여기서부터 다시 나갈게요. 자, if가 종속 접속사, twenty-five people이 주어, are expected 저는 수동 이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형식이다. 그러면 뒤에 보어 나와야 되죠? 보어 자리에 나오는 품사가 보어 자리에 나오는 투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그리고 your attend presentation은 attend 투부정사의 목적어인 거고요. 원래 문장 얘기할게요. you가 있었고요. expect가 오형식 동사고 twenty-five people이 목적어고 to attend가 보어 자리에 있었던 오형식 문장이었어요. 이 문장. 그런데 얘를 수동태로 바꾼 거예요. 자, 수동태 오형식 어떻게 바꾸나요? 이십오 사람, 스물다섯 명의 사람이 주어 자리에 나오고요. 동사에 be 피피를 붙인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투부정사를 이렇게 붙이고 you를 뒤에서 by가 있어야 되는데 you를 생략을 시킨 거네요. 그러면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오고 동사를 수동태로 바꾸고 보어가 그냥 보어 자리에 왔어요. 주어, 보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형식이죠. 그런데 동사가 수동이니까 수동 이형식. 자, 오형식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요. 주어는 목적어에게 투부정사하도록 기대한다 이거예요. 당신은 스물다섯 명에게 이십, 뭐야? 참석하도록 기대한다가 해석이 뭘까요? 스물다섯 명이 참석하도록 기대된다 이거, 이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if가 있었으니까 얘가 종속절. 어디가 주절일까요? find부터 주절입니다. 자, 주절인데 동사로 시작했네요. 무슨 문이에요? 명령문 이렇게 되겠네요. find는 삼형식이에요. 그럼 뒤에 뭐 있어요? 목적어, 목적어 with maximum capacity of thirty 부사구 instead of one hundred 부사구. 자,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써볼까요? 스물다섯 명의 사람들이 당신의 발표에 참석하도록 기대된다면 삼형식 문장에 부사구 여러 개 있어요. 뭐 맨 뒤에서부터 와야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목적어를 동사한다. 목적어 뒤에 붙었으니까 백 명 대신에 삼십 명의 최대 수용 능력이 있는 공간을 찾아라. 됐죠? 그렇게 해석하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분비겠어요? 안 분비겠어요? 복잡한, 작은, crowded room 주어. 그러니까 smaller space, crowded room. 그 다음에 maximum thirty, crowded room 이렇게 간 거예요. Will seem 이형식 동사 more impressive 보어 than empty hall 부사구. And 등위 접속사. 다른 문장 나올게요. People 주어 will be Inclined to remember. 삼형식 동사. 자, 제가 왜 이거를 다 동사로 갔냐면요. will 조당, 조동사고요. Be inclined to가 준조동사예요. 조동사와 준조동사가 붙었으니까 본동사가 나와야지 이 동사에 맞춰서 삼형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할 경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기억할 경향이 있다. 기억하기 더 쉬울 것이다. 이거예요. Full house 목적어, rather는 부사인데 오히려 하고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에 than auditorium of empty seat까지 부사구 됐죠? 그러면 어디서부터 해석해요? 주어, 자, 주어 일 번, 부사 이 번, 보어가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등위접 부사 오 번 한 다음에 어디로 가요? 육 번이 주어, 마지막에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그럼 해석 어떻게 될까요? 복잡한 방, 붐비는 방이 비어있는 홀보다 훨씬 더 인상적이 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모든, 아, 비어있는 좌석에 어, 강당보다 오히려 완전히 찬 집을 기억하기 더 쉬울, 쉽게 될 것이다. 쉬울, 쉽다. 이거네요. 이해하셨습니까? 전체적으로는 뭐예요? 작은 방 찾아라. 프레젠테이션 할 적에. 그래서 그게 똑같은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자, 음, and로 연결됐으니까, 자, 여기 necessary 빈칸이네요. Avoid speaking 여기 빈칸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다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데, 자, 갑시다. 단어를 가는 게 맞을 것 같죠? 자, 피해라. 이 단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가까우니까 친밀한. 친밀하면 강화시키죠. 감정을. 그죠? 그 다음에 smaller니까 speaking이 smaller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당신은 eye contact, 에너지 강화, 감정, 접촉, 친밀한, 이 친밀한에서 내려온 거잖아요. 그거를 허용하냐, 막냐, 허용하냐 이거예요. Prevent 쓰지 말고 allow 꼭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이건 뭐 작은데 찾으라 그러는 거니까 maximum capacity, minimum 쓰지 말고. 그 다음에 작은 방이 훨씬 더 인상적이다. 그 다음에 더 기억할 가능성이 있다. Remember 할까요? 그래서 중요한 단어들 보시기 바랍니다. 좀 전에 주황색 친 거는 단어였어요. 그 다음에 빈칸 한번 갈까요? 요거 빈칸. 요렇게 꼭 외우시는 빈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빈칸이 그러니까 이 전체 다섯 문장에서 뭐예요? Avoid speaking in space larger than necessary. 이거랑 A crowded room will seem more impressive. 이 두 문장 중요하고요. 주황색 있는 거 단어 보시고 그 다음에 문법은 avoid는 동명사를 목적어 자리에 쓰는 삼형식 동사예요. 그러니까 speaking 있죠? To speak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which, 컴마 찍은 관계대명사 있잖아요. 이거는 that으로 못 바꿨어요. 이유는 나중에. 그 다음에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꼭 써야 돼요. 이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오형식. to부정사를 목적 보어 자리에 쓰는 오형식 동사 advise, allow, ask, announce에서 allow 있어요. 그럼 여기 to부정사 to make를 making 쓰면 될까요? 걔를 수동태로 바꿨을 때는 자, expected. expect 다음에는 목적어 있어야 돼요. 목적어 있어야 된다고.